대체거래에서 판 사람은 상한가에 팔았을 거 아니야. 그죠? 예, 이거 상한가 바로 밑에거든요. 대체거래에서 산 사람은 저 위에서 팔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코스피에서 거래소에서 파는 사람은 이게 도로 상한가 갈라나? 그럴 리는 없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팔아야 되잖아. 대체거래에서 산 사람은 저기서 팔아 차익할 수도 있잖아요. 8시부터 봐야 되네, 이걸. 상한가 제한도 없는 거네요. 예, 29%에 시작했네. 이 결론은 8시부터 창을 열어야 된다는 얘기네. 여기 보면 순위 분석이라고 써요. 주식에 보면. 예, 주식에 보면 순위 분석이 있다. 여기 0180. 순위 지금 거래되는 거 나오네. 그죠? 8시부터 봐야겠다. 8시. 8시부터 봐서 8시부터 모니터를 해야겠네요. 거래시 거래소 오르고 있는 종목 파악 0181. 예. 예, 이거 0181. 참 골 때리네.
마크를 누르시면 더 많은 영상으로 이동됩니다. 많은 영상 중 선택하여 시청할 수 있고 선택 후 위아래로 스크롤 하시면 쉽게 영상을 바꿔 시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해보십시오.
그냥 이런 거 시초에 8시에 그냥 싸게 사가지고 시간외처럼 사가지고 장중에 시가되면 저기 거래소 걸로 팔면 그것도 이득이 생길 수도 있겠다, 그지? 갭을 크게 주니까 이런 경우는. 그러면 사서 이렇게 마감했는데 장중에 만약에 여기서 출발해서 올라가면 거래소는 여기서 제일 싼 가격이지만 얘는 여기서 싼 가격이니까 요만큼 이득이 더 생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일이 더 많아서. 내일부터는 8시부터 대체거래 열어가지고 열어서 이것도 봐야겠어요. 네, 이제 장이 9시에 시작되는 게 아니라 8시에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12시간을 봐야 되네, 12시간을. 아이고, 미치겠다. 아니, 아까 같은 경우는, 아까 내 말이 맞잖아요. 이런 경우에 만약에 대체거래에서 대체거래를 안 열었다 치면, 그죠?